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성능의 투인원 노트북 인스피론 십육 인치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새로운 십삼 세대 인텔 프로세서, 몰입형 엔터테인먼트 디자인, 인스피론 십육 칠천육백삼십 투인원. 더욱 강력하고 새로워진 하이브리드 아키텍처, 십삼 세대 인텔 프로세서 기술의 강력함과 향상된 오디오, 비주얼 및 디자인을 갖춘 십육형 투인원으로 엔터테인먼트 및 컴퓨팅 작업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자유로운 변신, 네 가지 사용 모드. 인스피론 사십 점 육사 센티미터 노트북, 텐트, 스탠드, 태블릿 모드로 자유롭게 변신이 가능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메탈 소재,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커버 및 바디. 디스플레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동시에 뒤틀림을 방지하는 디스플레이 커버와 스피커 그릴을 상단으로 설계한 palm rest 및 하판을 모두 가볍고 튼튼한 프리미엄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여 이동 중에도 안심할 수 있으며 사양에 따라 플래티넘 실버와 Dark Blue로 마감되었습니다. 장시간의 컴퓨팅에도 눈이 피로를 방지하는 DC dimming 기술. 일반적인 투인원 화면은 밝기 변화에 따라 간헐적인 깜빡임이 생깁니다. 인스피론 십육 칠천육백삼십은 깜빡임 방지 DC dimming 기술은 깜빡임을 원천적으로 방지하여 장시간 사용에 따른 눈이 피로, 긴장감 및 두통을 방지합니다. DC dimming 밝기 조절 기술. 모든 디스플레이는 백라이트 밝기를 조절하는 방식에 따라 깜빡임이 발생 여부가 결정됩니다. 정밀한 디테일, 사실적 표현, 포케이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오백, 사백 니트의 밝은 화면과 십육 대 십 화면비의 포케이 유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색재현율로 뛰어난 표현력을 제공하며 오티티 앱의 에이치디알 지원 컨텐츠를 더욱 실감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욱 풍부하고 생생한 화질 돌비 비전. 모든 장면과 화면에 최적화된 첨단 차세대 에이치디알 기술 영화, 게임, 스트리밍에 이르기까지 돌비 비전은 모든 엔터테인먼트에 걸쳐 더욱 풍부한 컬러, 또렷한 컨텐츠, 풍부한 디테일로 놀랍도록 사실적이고 매혹적인 이미지 혁신을 제공합니다. 편안한 눈, 이미지의 품질은 그대로. 하드웨어 기반 blue light 저감 기술. 인스피론 십육 칠천육백삼십 모델은 티유브이로부터 인증받은 하드웨어 기반의 blue light 저감 기술 ComfortView Plus로 과도한 blue light로 인한 눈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소셜미디어, 유튜브, 원격 수업도 노이즈 없이 깔끔한 영상으로 이백이십오 퍼센트 더 선명함, 넓은 다이내믹 레인지로 향상된 암부 표현력 및 노이즈 제거를 제공하는 풀에이치디 천팔십 피 웹캠은 생생한 영상을 경험할 수 있으며 물리적 프라이버시 셔터를 닫아 안전하게 카메라를 비활성할 수 있습니다. 정밀한 드로잉도 가능한 사천구십육 피라비 부드러운 액티브 펜. 페어링할 필요가 없는 사천구십육 피라비 액티브 펜은 자연스럽고 정확한 필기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상회의, 온라인 강의 시에 화면에 빠르게 메모를 하거나 스케치를 포함한 프리젠테이션이 가능하며 스케치 프로그램 등으로 그림을 그릴 때에도 편리하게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자동 잠금. 투인원을 텐트 모드, 스탠드 모드 및 태블릿 모드로 전환 시 키보드를 자동으로 잠가 의도치 않은 키 입력을 방지함으로써 편리하게 펜이나 손가락으로 컴퓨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컴퓨팅과 게임 플레이 성능 향상. 지포스 엠엑스 오백오십 그래픽 유닛 탑재. 휴대이 코어와 빠른 메모리 속도를 지원하여서 통합형 그래픽 대비 빠른 사진과 영상 편집, 게이밍을 기대할 수 있으며 엔비디아 아프터머스 기술 연동으로 긴 배터리 수명과 성능이 완벽한 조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노이즈 없는 안정적인 쿼드 스피커. 웨이브즈 엔엑스 스피커 및 웨이브즈 맥스엑스 오디오 프로 기술로 가상의 쓰리디 공간을 구현하며 palm rest 상단부에 위치한 스피커 그릴 및 디스플레이 하단의 스피커를 통해 상향 및 전방 사운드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풍부하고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블루투스 통신으로 연결하여 인스피론 십육 칠천육백삼십 투인원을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 가능합니다. 선 없이도 끊김없는 고성능 와이파이 육 이 플러스 블루투스 오, 삼, 와이파이 오 대비 탁월한 무선 데이터 처리 성능을 지원하는 이엑스 투 dual band 안테나 탑재. 인텔 와이파이 육 이 에이엑스 이백십일 무선랜은 혼잡한 공간에서 더 나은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인텔다운 뛰어난 안정성과 채널 세분화 병렬 기술로 네트워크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렸으며 강화된 네트워크 보안 기술로 안전한 무선 네트워킹이 가능합니다. 배터리에 대한 걱정을 줄여주는 빠른 충전, 빠른 이동. 델의 Express Charge 기술로 한 시간 안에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으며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에라도 Express Charge Boost 기능으로 이십 분 만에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므로 잠시 콘센트가 있는 곳에 들러 빠르게 충전하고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커버를 열고 손가락을 살짝 올리면 빠른 부팅, 안전하고 빠른 로그인. 엘시디 및 palm rest를 감지하는 커버 센서 및 자석으로 커버를 열면 자동으로 시스템이 켜지도록 설계되어 별도의 부팅 작업이 필요 없으며 키보드 전원 버튼과 통합된 지문인식 리더로 윈도우 Hello 사용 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번거로움 없이 이 초 이내에 안전하고 빠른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번개처럼 빠른 전송. Dual Thunderbolt support. 기존의 피클리 십육 지비피에스 썬더볼트 삼에 대비 두 배의 대역폭을 제공하는 유에스비-C 타입 호환. 삼십이 지비피에스 썬더볼트 사 포트로 편리하게 충전하거나 포케이 디스플레이 연결 및 주변 기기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능 좋은 투인원 노트북 인스피론 십육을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